안녕하세요, JapHakDaSik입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 때문에 영상을 찍고 있느냐, 여러분들이 마블 퓨처 파이트를 하면서 가장 많은 질문을 하시는 게 어, 저는 왜 이렇게 약하죠? 왜 저는 동스펙인데 남들보다 딜이 나오지 않죠? 왜 저는 이렇게 빨리 죽나요? 이런 식으로 많이 질문을 하시곤 하세요. 그거는 바로 카드와 특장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장 많은 실시간에서 가장 많은 질문을 하고 계신 카드와 특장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자, 그럼 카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카드는 뭐 이렇게 제 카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육성으로 된 다섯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요. 하지만 저는 카드에다가 돈을 그렇게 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카드 쪽에 뽑기를 일도 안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뭐 프리미엄 카드도 있잖아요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이것은 레전더리 배틀 보상으로 얻은 카드이기 때문에 따로 뽑기로 뽑지 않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제 카드 효과를 보시면 음, 이런 정도의 스펙이고 그렇게 높은 스펙은 아니지만 지금 가장 어, 준수하게 맞췄다. 어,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고 그냥 적당히 게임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만한 기본 스펙인 것 같아요. 카드 중에서도 여러 가지 옵션이 존재하는데 어떤 옵션이 필수적으로 중요한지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카드 설명에 앞서서 퓨린이 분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높은 고스펙 분들은 저보다 카드를 좀 더 잘하시기 때문에 그다지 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퓨린이 분들 기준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개만 말씀을 드릴게요. 스킬 쿨 타임 감소, 방어 무시, 그리고 모든 공격력 상승, 이 세 가지만 보면 됩니다. 그러면 퓨린이 분들은 세 가지 옵션을 기본적으로 삼십 퍼센트를 맞추는 걸 목표로 하세요. 그리고 이 세 개의 스탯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단연 스킬 쿨 타임 감소입니다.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리자면 모든 캐릭터들은 논타겟 스킬을 갖고 있습니다. 논타겟 스킬이 많고 생존율을 올릴 수 있는 스킬을 많이 보유한 캐릭터가 좋은 캐릭터라고 하는데, 그 생존율을 많이 보유한 스킬, 그 스킬을 자주 쓸 수 있도록 해주는 쿨 타임 감소 옵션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카드 같은 경우에는 좋은 카드가 있고 나쁜 카드가 존재합니다. 제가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건 모두 차원의 틈에서 얻을 수 있는 카드들이고요. 그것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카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 해법은 사성 카드작에 있습니다. 사성 카드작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말 그대로 쉽게 사성 카드로 다섯 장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 그 다섯 장으로 카드를 구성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럼 사성 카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국민 카드라고 일컫는 카드가 있는데 바로 이 로키 카드가 여러분들이 우리 마퓨파인들이 가장 많이 쓰시는, 기본적으로 쓰는 어, 국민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차원의 틈 로키 차틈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왜 국민 카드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카드는 기본적으로 고정 옵션과 랜덤 옵션으로 나뉘게 됩니다. 고정 옵션, 주황색 글씨는 무슨 난리 부르스를 쳐도 절대 바뀌지 않는 이 카드 자체의 고정 옵션이에요. 한마디로 승급을 하거나 합성을 하거나 이 로키 카드면 무조건 모든 공격력과 스킬 쿨 타임이 감소되는 것, 이 두 가지 옵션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랜덤 옵션, 한마디로 삼성 카드부터 랜덤 옵션이라는 게 생기는데 총 뭐 일 성, 이 성, 삼 성, 사 성, 오 성, 육 성 총 랜덤 옵션이 네 개까지 증가하는 걸 말하, 말을 하는 겁니다. 로키 카드가 왜 국민 카드인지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국민 카드인 거는 고정 옵션에 모든 공격력과 스킬 쿨감이 이미 있어요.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나요? 퓨린이 분들이면 무조건 세 개 옵션을 챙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방무, 쿨 타임 감소, 모든 공격력 이 세 개 옵션을 챙기라고 하는데 이미 고정 옵션에 모든 공격력과 스킬 쿨감이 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하나, 방어 무시력이 없는데 이 방어 무시력은 어떻게 챙기느냐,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에 카드의 랜덤 옵션 이 물음표를 꼭 누르면 이런 식으로 랜덤 옵션 중 나올 수 있는 옵션을 보여줘요. 삼성카드 랜덤 옵션 적용 가능 옵션에 방어 무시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로 삼성 랜덤 옵션에서 방어 무시를 챙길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쉽습니까? 삼성인데 세 개 옵션을 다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카드, 국민카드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사성작을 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로키 갖다가 한번 사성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성, 사성으로 한번 로키 카드를 만들어 볼게요. 카드는 삼성 카드를 사성 카드를 만들려면 똑같은 등급 삼성 카드 다섯 장이 제물로 들어갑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와, 이거는 좀, 아, 여기서 지금 랜덤 옵션의 생명력이 나왔거든요. 이렇게 되면 사성 옵션을 조진 겁니다. 그러면 사성 카드작을 어떻게 하느냐? 로키 카드를 여러 장을 만드시고 제물도 여러 장을 만들어 두세요. 삼성 카드로. 그리고 나서 로키 카드를 기준으로 제물로 다른 카드들을 다섯 장씩 넣어서 계속 사성 카드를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방어 무시력이 뜰 때까지 사성 카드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사성 카드가 방무 옵션까지 랜덤 옵션에서 나왔다면 그 로키 카드를 카드 덱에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떤 카드를 사성 카드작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기준이고요. 퓨린이 분들한테 아주 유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첫 번째 카드는 그루트 카드입니다. 그루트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방어 무시를 챙기고 있고요. 그리고 네, 사 번 옵션, 사성대 옵션에서 스킬 쿨감을 챙길 수 있어서 방어 무시와 스킬 쿨감을 미리 챙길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로키 카드입니다. 로키 카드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죠. 국민 카드라고. 모든 공격력과 스킬 쿨감, 그리고 삼 번 옵션에서 방어 무시를 챙길 수가 있습니다. 세 개 옵션 다 챙길 수 있어요. 다음은 스타로드 카드입니다. 스타로드 카드는 욘두 차틈에서 나오게 되고요. 욘두 차틈에서 나올 수 있는 카드고 방어 무시 일단 챙기고 있고요. 그리고 사 번에 스킬 쿨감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국민 카드, 네뷸라 카드입니다. 왜 네뷸라가 두 번째 국민 카드냐면요. 기본 옵션에 방어 무시가 있고요. 삼 번 옵션에 모든 공격력 상승, 그리고 사 번 옵션에 스킬 쿨감, 고로 사 성만 만들어도 모공과 방어와 스킬 쿨감을 전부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추천 카드는 엑스포스 이천팔입니다. 방어 무시가 일단 기본적으로 고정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사 번, 사 번 옵션에서 스킬 재사용 시간 감소, 요걸 챙길 수가 있습니다. 차원의 틈 워패스에서 나오는 카드니까요. 꼭 한번 얻어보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은 사성 카드작을 하는 방법은 이제 아셨겠죠. 제가 추천한 다섯 개의 카드를 총 사성을 만드셔서 제가 말씀드린 뭐 사성, 사성 옵션이나 삼성 옵션에서 최대한 삼 그리고 두 개의 옵션을 챙기셔가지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카드 덱에 하나씩 넣어주시면 어느 정도 스킬 쿨타임과 방어 무시 그리고 모든 공격력을 챙기셨습니다. 그러면은 사성 카드작이 끝나면 무엇을 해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세요. 그때는 정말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미 사성으로 챙긴 옵션에서 모자란 옵션들을 챙겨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음, 어떤 게 좋을까요? 네뷸라 카드를 봅시다. 네뷸라 카드 같은 경우는 지금 옵션이 안 좋지만 그래도 넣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육성을 만들었는데 아, 지금 스킬 쿨 타임은 나왔어요. 하지만 어, 모든 공격력이 뜨지 않은 상태예요. 한번 보시죠, 같이. 자, 여기 스킬 쿨 타임은 지금 떴어요. 하지만 어, 모든 공격력이 뜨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육성 네뷸라 카드를 또 만들 순 없잖아요. 고로 육성 네뷸라 카드의 옵션 변경을 해주시면 됩니다. 옵션 변경하는 방법은 밑에 보시면 합성 카드가 있어요. 이 합성 카드를 눌러주시면 제물이 될 만한 카드들이 보일 겁니다. 여기서 그럼 제가 한번 제물로 쓸, 어, 퓨처파이트 요거 하나밖에 없는 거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아, 요번에는 모든 공격력이 떴는데 쿨 타임이 뜨지 않았어요. 한마디로 이런 식으로 옵션작을 하셔서 모든 공격력 또는 여기서 사 번 옵션에서 스킬 쿨 타임 감소까지 떴을 때 세 개 옵션이 전부 다 모였을 때 기존에 있던 네뷸라 카드 사 성짜리랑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엑스포스 이천팔의 어, 옵션작이 끝난 카드입니다. 지금 보시면 방어 무시가 있고요. 어, 스킬 쿨 타임 감소, 모든 공격력 상승 세 개 옵션을 다 챙겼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에너지 공격력 상승까지 어, 챙긴 상태예요. 아주 괜찮죠. 하지만 여기 냉기 저항력 요건 조금 아쉬운데 치명타 피해율이 바뀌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거기까지 되어 있지 않네요. 조금 아깝습니다. 자, 그럼 카드작에 대해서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처음 사성 카드작을 하자. 사성 카드는 차원의 틈에서 나오는 것에서 하자. 사성 카드작으로 필요한 옵션 세 개, 모든 공격력, 스킬 쿨 타임, 방어 무시 이렇게 최대한 챙기자. 사성 카드작에선 삼 옵도 있지만 이 옵일 가능성이 좀 더 높다. 그 다음 사성작이 완성되면 육성을 똑같은 카드로 육성을 만들어서 카드 옵션 변경을 통해 세 개의 status, 모공, 풀감, 방무 세 개의 status를 무조건 챙기자. 그리고 챙긴 다음엔 똑같은 사성 카드를 육성 카드로 덮어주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다음은 특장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특장이란 캐릭터들이 끼고 있는 특수 장비를 얘기하는데요. 특수 장비 탭을 보게 되면 그 캐릭터가 낄 수 있는 특수 장비 단 한 개를 낄 수가 있는데요. 이 특수 장비가 정말 캐릭터의 여러 가지를 결정합니다. 자, 그러면 특수 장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캐릭터가 무조건 한 개 낄 수 있는 그 특수 장비, 제일 좋은 것과 일반적인 보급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특수 장비는 총 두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요. 여기 보시면 빨간색 궁극의 오벨리스크라고 하죠. 육성짜리 궁극의 오벨리스크라고 합니다. 이 궁극의 오벨리스크는 뭐 무과금이든 과금으로든 언제든지 얻을 수 있는 보급형 특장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는 뭐 노랗고 빨갛고 초록색이고 뭐 번쩍번쩍한 것들, 이것들 정말 특수한 옷, 그리고 조금 더 얻기 힘든 이 특장을 씨티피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좋은 씨티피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씨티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무과금도 얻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하나는 레전더리 배틀 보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돈을 써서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무과금들이 얻을 수 있는 씨티피는 어떤 게 있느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무과금이 얻을 수 있는 씨티피는 바로 초월, 지금 보이시는 초월의 씨티피, 그리고 바로 인내의 씨티피입니다. 인내의 씨티피랑 초월의 씨티피 같은 경우에는 그럼 무과금 분들도 초월의 씨티피와 인내의 씨티피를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하루에 스무 번밖에 돌 수 없는 특수 임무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특수 임무 어디서 얻느냐면요, 총 세 가지의 특수 임무가 있어요. 스파이디의 적들, 인휴먼즈, 그리고 뉴 어벤져스, 이렇게 세 개의 특수 임무가 있는데 뉴 어벤져스를 제외한 인휴먼즈 그리고 스파이디의 적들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얻을 수 있냐면 이 스파이디의 적들과 인휴먼즈에서는 히든 루트라는 게 존재를 해요. 히든 루트 같은 경우에는 돌다 보면 히든 루트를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돼서 히든 루트를 돌게 되면 추가 보상이 주어지는데요. 그 추가 보상에서 그 씨티피가 뜰 확률이 있는데 그걸 조금 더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부스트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부스트 포인트가 보이시죠? 저는 매월 결제하는 매일매일 부스트 백을 받고 있습니다. 굳이 부스트가 없어도 상관없어요. 그렇다면 이 부스트 포인트를 소모해서 특수 임무를 돌았을 때, 그 와중에 히든 루트가 열렸을 때 거기서, 어, 특장을 주게 되는데 그, 그 특장 중에서도 운이 좋아서 씨티피가 펑 하고 나왔을 때 초월 아니면 인내가 뜨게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고로 부스트 포인트를 사용해서 히든 루트를 돌았을 때 그때 크리티컬하게 운이 좋으면 얻을 수 있는 게 초월과 인내의 씨티피입니다. 그럼 한번 돌아보도록 하죠. 저는 부스트 포인트를 써, 어, 충전을 했기 때문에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히든 루트가 무조건 나오지가 않아요. 그 히든 루트가 무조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히든 티켓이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요거는 뭐 부스트를 소모해서 뭐 특수 임무를 돌다 보면 보상으로 주는 아이템이긴 한데 어떻게든 구할 수 있는, 어, 티켓이고요. 뭐 이벤트로도 많이 뿌리지만 돈으로도 살 수 있지만 굳이 돈으로 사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돈으로 사지 마시고요. 하시다 보면 이게 모이니까 모으셔서 한번 돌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히-, 이거는 굳이 직접 돌지 않아도 되지만 초보분들은 최대한 그냥 자동 사냥으로 돌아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한번 클리어 티켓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운이 좋을지 가보겠, 바-, 가보겠습니다. 가자, 나와라. 어, 자, 보시면 이렇게 추가 보상이라는 게 쥐어지는데요. 요게 여기 보시면 추가 보상은 히든 루트 추가 보상인 겁니다. 근데 그 와중에 여기 부스터 포인트로 받는 거, 요번에는, 어, 일 마스터리권, 일 마스터리권이랑 반물질 이렇게 나왔네요. 아직 열 번 더 있으니까 한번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오, 괜찮네요. 이런 식으로 이제 부스터를 소모했을 때 이렇게 삼성 진급권, 경, 경험치 칩, 그리고 고급 마스터리권 사 성짜리, 어, 중급 유니폼 경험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얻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특장이 나왔을 때 부스터 포인트로 뻥 하고 터지는 게 인내와 초월인데, 요번엔 얻지 못했네요. 굳이 부스터 포인트를 질러서 이백을 맞추고 도실 필요 없이 어차피 게임을 안 하시다가 접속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부스트는 백인 상태로 시작을 해요. 고로 가급적이면 게임을 시작할 때 특수 임무부터 먼저 숙제를 하시는 게, 부스터 포인트 백인 상태로 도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럼 두 번째 방법, 씨티피를 얻는 두 번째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 그것은 바로 레전더리 배틀입니다. 레전더리 배틀을 클리어 했을 때 보상 임무로 주어지게 되는데요. 한번 어떻게 씨티피를 얻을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첫 번째, 토르 라그나로크 레전더리 배틀. 토르 라그나로크 늑대 사냥 챕터에서 헐크 유니폼 중에 토르 라그나로크 유니폼을 신화를 찍었을 때, 신화를 찍고 이 늑대 사냥 챕터를 돌게 되면 보상으로 재련의 씨티피를 주네요. 바이프로스트 전투에서 토르 라그나로크 유니폼을 입은 시-, 헬라를 신화작을 하면 격동을 줍니다. 다음 블랙팬서. 블랙팬서는 또 뭘 줄까? 블랙팬서는 일단 일반 보상은 없네요. 뭐, 익스트림. 다음 익스트림에서 어떤 걸 주느냐? 바로 신화 슈리 무비 블랙팬서 유니폼을 입으면, 어, 재련의 씨티피를 줍니다. 에릭 킬몽거 무비 블랙팬서 유니폼을 보유하면, 어, 격동의 씨티피를 주네요. 자, 근데 문제는 이 블랙팬서 같은 경우에는 익스트림을 사야지만 이 보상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에릭 킬몽거 같은 경우에도 유니폼을 입혀야 되고, 킬몽거는 매생이 캐릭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돈이 좀 많이 들어가는, 어, 레전더리 배틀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블랙팬서 유니폼이 없으시고 굳이 익스트림을 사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좀 내가 좀 과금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블랙팬서 익스트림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도 뭘 줄까? 어, 보도록 하죠. 어, 일반에는 일단 없네요. 어, 익스트림에서, 어, 윈터 솔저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유니폼을 신화를 찍으시면, 어, 재련된 씨티피를 주고요. 그리고, 어, 그 다음은 뭐 없네요. 조금 약간, 어, 불편한데? 겨우 재련이라니. 다음, 자, 다음 앤트맨 앤 와스프, 어, 일반 보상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어, 뭐 없네, 일반도. 익스트림은 아, 이게 제일 중요한데, 신화, 자이언트맨, 울트론 핌을 신화작을 찍게 되면 여기 보시면은 요게 좀 중요한데 선택권을 줍니다. 씨티피 선택권. 옛날에는 이거 영, 이거 익스트림 나왔을 때는 어, 재생이랑 분노가 없었는데 재생과 분노가 추가가 됐어요. 어, 재생과 분노를 내가 무조건 얻고 싶다, 어, 뽑기 하기는 싫다, 차라리 익스트림에 투자하시겠다고 하시면 앤트맨 와스프 익스트림을 사셔가지고 자이언트맨, 울트론 핌 요거를 신화작 하셔서 선택권으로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캡틴 마블도 과연 일반에 있을까? 역시나 일반에는 없네요.
그 다음 익스트림. 익스트림도 아, 재생. 근데 이게 타입 강화 육 단계가 어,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라 재생 씨티피를 얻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긴 한데 육 단계 가는 게 말이 안 돼. 니네 월급도 육 단계 되면은 얻는 걸로 해라. 자, 일단 저도 얻지 못했지만 어, 이렇게 해서 재생을 얻을 수가 있다. 음, 자, 마지막으로 엔드게임. 엔드게임은 뭐가 있을까요? 일반에도 있을까? 일반 당연히 없겠지. 이게 없죠. 익스트림은 저도 아직 안 샀어요. 익스트림에서 뭘 주나 한번 봅시다. 어, 여기도 분노가 있는데 어, 타노스 타입 강화 육 단계. 어찌됐든 엔드게임 익스트림에서 타노스 타입 육 단계를 성공하게 되면 분노의 씨티피를 주네요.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해서 얻는 방법 두 번째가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빠찡코죠. 음, 빠찡코라고 결국은 돈을 쓰는 거죠. 어, 돈을 쓰는 건데 특수장비 상자 특수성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 한 번 뽑는데 칠십오 수정, 그리고 열 번 뽑는데 육백칠십오 수정이 듭니다. 어, 한마디로 확률은 그렇게 높진 않아요. 하지만 좀 운이 좋게 어, 어제부턴가 오늘부턴가 예, 특수장비 지금 여러 개가 지금 확률업, 전체 확률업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원래는 한 개씩이었는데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확률업이니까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얼마나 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이러라고 쓰는 거니까 예, 한번 수정 육백칠십오 원 주고 열 개 한번 사보겠습니다. 렛츠 기리 가자. 하지 마세요. 안 나옵니다. 자, 그럼 일단은 특수장비 씨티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안 나오잖아요. 얻기 힘들잖아요. 수정은 수정대로 썼고 나오진 않는데, 자, 그럼 어떻게, 그러면 우리는 뭐 씨티피 없으면 못 사냐, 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보급형인 궁극의 오벨리스크를 만들어야 됩니다. 일단 궁극의 오벨리스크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이것도 카드랑 똑같아요. 주황색은 고정 옵션입니다. 고정 옵션이기 때문에 고정 옵션은 이 단계부터 적용을 해요. 여기 보시면은 뭐 이동 속도 감소, 뭐 도피의 상승, 뭐 말도 안 되는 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 중에서 고정 옵션 중에 가장 좋은 거는요, 가드 브레이크 면역입니다. 가드 브레이크 면역은 내가 상대방의 공격을 받았을 때 경직되는 것을 막아주는, 그리고 디버프가 걸리지 않는 것을 뜻하는데요. 이성 오벨리스크를 이렇게 모으시다 보면 언젠가는 이렇게 가드 브레이크 면역이라는 게 뜹니다. 여러분들도 이성 모으시면 한 번씩 보세요. 보신 다음에 이 가드 브레이크 면역이 뜨면 이렇게 잠가주세요. 얘를 키워야 됩니다. 얘들은 하등, 여기 있는 애들은 하등 쓸모 없어요. 요런 가드 브레이크 면역을 잠궈줍니다. 왜 잠그느냐? 얘네만 키워야 되니까. 자, 한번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올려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업그레이드 삼성으로 했습니다. 그러면 옷, 어, 밑에 있는 랜덤 옵션은 바뀌었는데 위에 가드 브레이크는 변하지 않았어요. 한마디로 좋다는 얘기죠. 가드 브레이크를 계속, 계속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자, 가드 브레이크 면역 떴죠. 자, 이걸 오성으로, 오성까지 가봅시다.
예, 육성이 됐어요. 아, 근데, 어, 발동 확률 십 퍼센트 확률로 에너지 공격력 이백칠십 피해, 이런 건 별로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궁극의 오벨리스크를 딱 만들었을 때 어떤 게 좋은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육성이 됐어요. 육성이 됐는데 가드 브레이크는 아까 전에 이미 챙겼지 않습니까? 그럼 밑에 있는 게 무엇이 좋으냐? 캐릭터별로 특성이 있겠지만 밑에 있는 발동 확률을 주목해 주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방금 전에 만들었던 방금 전에 만들었던 육성 오벨리스크가 있죠. 여기 보시면 요, 요거는 지금 퓨린이 분들이 지금 신경 쓰실 단계는 아니고, 파란색은 무조건 이 발동 확률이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 이 발동 확률에서 어떤 게 나와야 되는지 크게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내가 피브이이, 한마디로 월드 보스를 잡던지 아니면 거대 보스를 잡든지 아니면 극한 얼라이언스 배틀을 하든지, 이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하시고 싶다. 그리고 초보분이다 라고 하시면 요런 일명 되갚기 일 회 피해량 백육십 퍼센트 상승, 요거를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은 이거는 무조건 딜러 캐릭터들이 쓰는 특장입니다. 모든 딜러 캐릭터들이 쓰는 특장이에요. 이 일 회 피해량 백육십 퍼센트 상승, 요것이 되갚기 옵션이라고 해요. 이 되갚기 옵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떤 스킬을 썼을 때 특장이 발동이 되면서 그 피해량이 백육십 퍼센트 느는 겁니다. 근데 이 백육십 퍼센트가 최고 옵은 아니에요. 이백 퍼센트까지가 최고 옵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백 퍼센트로 맞춰주시는 게 좋은데, 초보분들은 특장 얻기가 힘드니까 백육십 정도 이상만 되시면 그냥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백육십 정도 돼야지 이제 딜이 박히는 게 몸소 체감이 됩니다. 이렇게 딜러 캐릭터의 특장을 가드 브레이크 면역, 그리고 일 회 피해량 증가, 요걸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 더, 딜러를 써도 이 캐릭터는 딜러 캐릭터가 아니야. 그냥 몸빵 캐릭터다. 그리고 나는 대전을 좀 더 중요시한다. 대전 캐릭터한테 무엇인가 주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보이시는 가드 브레이크 면역을 기본적으로 챙긴 다음 여기 보시면 적용 대상 자신 무적을 추천드려요. 무적은 한마디로, 한마디로 무적이 되는 겁니다. 데미지를 받지 않아요. 근데 발동 확률이 에이치피 사십 퍼센트 이하일 때 무적이니까요. 삼 초 동안. 그리고 재사용 시간 십 초. 십 초에 한 번씩 피가 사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십 초에 한 번씩 무적이 터진다는 겁니다. 고로 대전할 땐 정말 좋겠죠. 근데 무적 삼 초는 최고 옵션이 아니에요. 무적은 오 초가 최고 옵션입니다. 고로 무적은 가급적이면 오 초로 맞춰주세요. 자, 이거 외에는 별로 쓸모가 있는, 어, 오벨리스크 특장의 옵션은 없습니다.
아까 전에 만, 만든 것처럼 가드 브레이크 면역은 있고 발동 확률이 쓰레기면 이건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죠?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카드랑 똑같이 옵션 변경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아까 전에 만든 가드 브레이크는 있지만 발동 확률이 쓰레기인 특장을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 여기 밑에 보시면 옵션 변경이라는 게 있어요. 이 옵션 변경 카드랑 똑같습니다. 육성이기 때문에 또 육성을 만들기 너무 힘들어요. 고로 육성인 궁극의 오벨리스크를 재물 삼아서 이런 식으로 재물을 삼아서 한 개를 삼아서 옵션을 다시 돌릴 수 있는데, 우리는 뭐라고 했죠? 적용가 주황색 글씨는 무슨 난리를 쳐도 바뀌지 않는 옵션이기 때문에 가드 브레이크 면역은 이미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드 브레이크를 먼저 챙기라고 하신, 말씀드렸던 거예요. 음, 한번 돌려보죠, 옵션을. 자, 이렇게 되면 오! 자, 옵션 변경을 해서 가드 브레이크 면역, 정신 피해력이 상승했고 발동 효과 에이치피 사십 퍼센트 이하일 때 무적 삼 초. 이 정도면 쓸만해요. 이렇게 되면 옵션에서 무적 특장이 지금 만들어진 겁니다. 옵션 변경을 통해서. 그래서 무적 삼 초면 초보분들은 그냥 쓰셔도 상관없어요. 이런 식으로 특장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카드와 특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약간 두서없음을 말씀드립니다. 좀 죄송하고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어, 무과금도 충분히 카드를 만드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특장을 낄 수 있다는 거, 씨티피는 조금씩 정말 운이 좋을 때만 되는 거니까 가급적이면은 어느 정도 중수 그리고 고수가 되지 않는 이상 씨티피까지는 어, 쳐다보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퓨리니들 기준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프리미엄 카드 그리고 과금 요소에 된 거는 최대한 어, 자제를 했습니다. 그 부분 인지를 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카드나 특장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거나 본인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최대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JapHakDaSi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